At 19:01 will be 11. Please make your way.
예쁘다. 너무 예쁘죠? 포장했습니다. 무슨 일이야? 무서운데? 여러분, 제가 통화하다가 물회가 나왔는데 그냥 받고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려 했어요. 계산도 안 하고. 그래서 얼른 계산을 했어요. 혼자 릴스 찍기. 다시. 오, 장난 아니다. 감성 미쳤다. 여러분, 강릉에 왔는데 포항물회를 사왔어요. 포항물회는 이렇게 국물이 많이 없고 약간 비벼 먹는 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빔 프로젝트를 켰는데 생각보다 저 웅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환승연애를 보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회 양이 미쳤는데 보이세요?
안 할게요. 저 혼소주 처음이에요. 아니 여러분, 제가 환승연애 약간 환친자긴 한데 이번에 연애남매라는 게 떴더라고요. 그래서 1화가 유튜브에 다 올라와가지고 봤는데 그래서 웨이브를 지금 결제해야 하나 고민 중이에요. 너무 재밌어요.
근데 그런
음?
아리는
일단 이것도 같이 먹을게요. 서경 민영 간데 어디지? 가보고 싶다. 약간 테이즈라는 헬맵 같은 게 생각나요. 암사자 왜 이렇게 웃기지? 그거 어떡해. 주방장이야 완전. 아니 이 클립 지금 다해 창진 와서 밥 먹는 클립 봤는데 동진이 너무 질투하던데요? 근데 다해는 그 와중에 밥을 완전 잘 먹어요. 귀여워요.
튀김우동 갈까요?
튀김우동에 김치랑 먹으면 맛있는데.
김치 없어요.
<laughs> 김치 안 먹죠, 혜인님?
김치 먹거든요.
아, 그래?
불닭 먹을까?
여러분, 여기 방명록이 있거든요. 오늘 혼자 첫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같이 일하는 동생이 강릉에 와가지고 내일부터는 혼자 여행이 아니에요. 안녕.
깜짝아. 열렸는데?
진짜로 웃기다. 맛있게 드세요. 회사에서 밥 먹는 거 같아.
회사 같아.
민서 앞치마 필요 없을까? 필요할 것 같은데?
괜찮아요.
내가 달라.
근데 저희 둘 다 화이트 가지고
아, 네. 아, 완전 평창 올림픽이다.
장인의 손길.
매운데?
맛있어요? 진짜요?
기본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입에 들어가자마자 뭔가 매워요.
밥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뭔가
그 혀가 아픈 게 싫어요.
근데 이건 혀가 아프진 않는 것 같은데. 아, 어떡해. 이제는 약간 내 의견을 말하는 거거든? 근데 그게 완전 띠 같아.
저희가 안 매운맛인 거 아니에요?
그렇네. 덜 매운맛. 덜 매운맛이었어, 우리. 저기 써있는.
그게 4번이에요?
응? 응, 한 번.
음.
같아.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응. 강릉 중화짬뽕.
4단계로 드릴까요? 아니면 따로
안 돼. 아, 꽃 하나.
뭐 하시? 될 때까지 올리세요.
이게 굴짬뽕빵이고 크림, 잡채, 마라, 핵이 있는데
짬뽕은 위에 해골 그려져 있거든요. 요거 뿌려주시면 돼요.
옆으로 흘러내린다.
짠. 먹어볼게. 엄청 달아.
아, 이 짠가.
먹어봐, 민서.
근데 이게 무슨 뭐예요?
약간 흑임자 같은데?
네, 맛있지? 여기 위에 엄청 맛있지? 야, 잠깐만. 저 보여? 바다? 미쳤어.
우와, 너무 예쁘다.
미쳤다. 너무 좋다. 문 열어. 아, 여기 아니야. <laughs>
예쁘다.
너무, 너무 예쁘네. <gasps> 아. 들리니?
와, 핵 짬뽕 맛이라고 가지고 세상에서 제일 매운 맛이래요.
이게 매운 거지? 어? 그래? 그럼 걔는 그 자체가 매운 거 아니야?
맞아요. 아, 이게 진짜 매운 것 같아요.
짜잔.
해골.
아, 맞아. 해골 그려져 있는 게 매운 거 같아.
짬뽕은 위에 해골 그려져 있거든요.
우리 설명 안 돼.
아,
요거 뿌려 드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 이거는 진짜 죽음 그 자체.
이거 보여. <laughs> 해골. 엄청 매워 보이는데 이것도?
이게 그 맛 아니에요?
먹어봐. 짬뽕 맛.
불짬뽕.
근데 고추가 엄청 들었네. 맛있다.
중식 요리 먹을 때 저희 그 꽃빵에 싸먹는 느낌이에요.
고추 꽃빵? 응, 그런 느낌? 난 진짜.
근데 빵에도 약간 버터같이 양념이 돼 있어서 고소해요.
응, 여기. 응.
근데 저는 뭔가 짬뽕 맛이라고 해서 약간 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안 짜요.
이 빵이 빵이랑 완전 조화로워. 근데 이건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
너무 광고 같아.
<laughs> 맛있다. <laughs> 여기다 묻히고 있었어.
아니 화면만 보는.
맛있겠죠?
음.
어떠셔요? <laughs> 근데 막 오징어 순대가 그렇게 특별한 맛은 아니야.
음.
근데 맛있어.
음.
맛있다.
네, 담백해요, 아주. 아, 아몬드.
싫어?
네, 아몬드 싫어해.
털어 먹어. 짠.
가지가지.
아직 따뜻해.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이거 찍었어 혹시 핸드폰으로?
근데 유미님 믿고 대충 찍은 것 같아요. 찍었는데.
<laughs> 진짜 대충 찍은 것 같은데? 어떡해. 괜찮아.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괜찮아. 이게 크림 맛이야.
까만 거.
이건 소보로 같이 생겼다. 맞아요. 고추 잡채 소보로. 아.
어, 마라향 쩔어.
진짜 크림이야.
어떠세요?
뭔지 알지? <laughs> 아니, 그 느끼한 크림 맛이 아니야.
아, 뭔가 크림인데 뭔가 후추향처럼, 그쵸?
어어, 맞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기대 이상이에요.
비교 안 했어?
응.
왜?
왜냐면 뭔가 궁금하다 이런 기대보다는 약간 짬뽕빵 그냥.
맞아. 좀 낯선 느낌이니까.
응.
솔직히 상상이 잘 안 가고 그냥 약간 그랬는데 생각보다.
맛있지?
훌륭하다.
들으셨죠?
<laughs> 근데 왜 베니 닭강정이 유명해요?
강릉에서 제일 오래된 거 아니야? 만석 닭강정도 유명한데?
음. 근데 만석은 왜 유명했어요? 식을수록 맛있다는 그 닭강정이잖아요.
응. 근데
그런 특별함 때문에 유명한 거예요?
검색 한번 해볼래? <laughs>
찍을 수 있어.
아, 저기 있어.
어디요?
아, 걔 그 머리 큰, 어, 저기다! 저기다.
어디요?
저기. <laughs> 아, 들어갔어. 와, 신기해.
아니, 전 펭귄인 줄 알았어요.
쟤는 뭐지? <laughs> 이렇게 헤엄치다가, 아, 이렇게 둥둥 떠다니다가 이렇게 들어가.
근데 궁금한 게 여기를 봐야지 화면을 봤을 때 눈이 있는 거예요?
눈. 어, 맞아. 여길 봐야 돼.
여기를 보면 어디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약간 위에를 내가 쳐다보고 있어.
아, 신기하다.
근데 나도 습관적으로 이렇게 찍으면 여기를 보게 돼가지고 눈이 이렇게 <laughs> 희번덕하고 있어.
그쵸. 뭔가 화면을
해가 다 졌네. 오늘 저녁.
고양이까지.
아, 고양이야? 완전 귀여워.
오늘 본
그토? <laughs> 키토.
아니,
키토 아닌데?
키토요?
뭐더라? 무슨 크였는데?
맞아요.
그치?
니쿠.
어, 니크, 니크.
니크, 니크, 니크.
니크, 니크. 아, 졸.
제가 따라 드리지요.
어, 소리 있어.
제가 따라 드릴게요. 쉐쉐.
짠.
너무 달다.
너무 단데? 이게 광어인가?
이게 광어예요. 단호. 맛있어요?
먹어봐. 되게 부드러워. 그치? <laughs> 또 이거 나왔어.
술이 아주 술술 들어가는.
민서가 말한 대로 세트로 샀었어야 될 것 같아.
그쵸? 이게 좋은 데서 먹으면
좋은 사람과 <laughs> 좋은 자리.
너무 달다.
근데 나는 이거 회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 좋아. <laughs> 진짜 정색했어. 고기가 익어가지고 그 생선살이 돼. 아, 왜?
정적. 이런 비주얼은 저도 싫어요. 이거를 딱 요런.
해삼? 이게 해삼인가? 멍게야?
이게 멍게 아니에요? 바다의 맛. 완전.
싫어.
어른의 맛.
어때?
근데 소주랑 먹으면 확실히 괜찮아요.
괜찮아? 색이 너무 예뻐.
완전 오묘해. 나도 이런 색은 처음 봐. 야, 삼색냥.
보들보들.
어디 보자.
귀여워. 국자를 한번 섞었다. 찍었어? 엄청 많은데?
이것도 매운 것 같아요.
덜어줄게, 민서. 그냥 짬뽕
맛있겠다. 근데 짬뽕 맛 난다.
네, 길러요.
방에다 놓고?
아니요, 집에.
내가 고양이가 이쁜 거나?
네.
생기기 이쁘게 잘 되거나?
네, 이뻐요.
어디서 왔어요?
저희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언제까지 휘젓는 거죠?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네, 맛을 봐주세요. 또 나왔다.
맛있어요.
진짜? 송판이 육종 마늘빵인가?
이게 뭐죠? 약간 양박콩야 같은데.
한번 맛보실래요? 이사님?
냠냠냠냠. View는 유료 주차장 view.
날씨가 아주 좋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가깝게 나오네요.
확대돼 있는 거 아니야?
그래요?
어쩐지
너무 가까워서 놀랬어요.
나 너무 이상하게 나온 거 아니야?
아, 이제 엄청 잘 나와요.
밝기를 완전 높여요. 그림도 엄청 그렸네.
깜장색?
2024년인데 <laughs> 과거에 머물고 있는. 약간 초딩이 그림일기 꾸미는 느낌이야. 니크.
젠틀몬스터 선글이를 끼고 있어.